구원받은 유태인 강도의 믿음. 예, 교재의 본문은 누가복음 23장 39절로 43절, 그리고 마가복음 15장 27절로 32절이 기록되어 있지요. 그런가 하면은 마태복음에도 동일한 본문 내용이 기록이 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27장 38절로 44절에 이렇게 사복음 공관복음 중에서 요한복음만 제외하고 나머지 세 복음 마태, 마가, 누가 이 세 복음에 기록되어 있다는 것은 아주 중요한 지금 영의 양식이 공급되어 있기 때문인 줄도 우리가 알아야 되는 겁니다. 자, 이 본문에 의한 구원받은 유대인 강도의 믿음에 대해서 우리가 옳게 바로 알기는 좀 어려운 난해 구절에도 속하는 겁니다. 이 본문 말씀을 문자적으로만 아는 자들이 강도짓도 오고 별별 못된 짓은 다 하다가도 이제 죽음에 이르렀을 때 그때 예수님 믿기만 하면 지옥 안 가고 천국 간다. 문자적으로는 지금 그렇게 되어 있습니다. 오늘 우리는 이 본문 말씀을 이제 옳게 정답을 공급받으면서 우리는 이 말씀을 통해서도 영생의 복, 강건의 복, 의인의 형통의 복을 받아 누릴 수 있는 그런 복된 본문 말씀이 되기를 바랍니다. 자, 첫째, 구원받은 유태인인 두 강도 중 한 강도의 믿음을 우리는 첫째 알아야 되는 겁니다. 그 말은 무슨 말이냐면 이 두 강도는 이방인이 아니고 유태인이었다고 말이요.
본문 그러니까는 세 군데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기록되어 있는 세 군데 본문을 쫙 살펴보면 유태인이라는 말도 없고 이방인이라는 말도 없어요. 그거는 유태인이기 때문에 언급을 안 해놓은 줄로 알으시기 바랍니다. 그럼 만약에 이방인이었다면, 이방인 유태인이 아니고 이방인이었다면 이방인이라고 어딘가 기록을 해놓는 거예요. 이해가시면 아멘하세요. 그리고 이제 구체적으로 우리가 이제 해석을 해서 흰자 노란자 같은 본문 말씀을 알게 되면 이제 너무나도 잘 알게 될 텐데, 하여튼 첫째 우리가 이 본문에 의해서 구원받은 두 강도 중에 한 명은 유태인이었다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대지로 우리가 알아야 될 이 본문 구원받은 유태인 강도의 믿음에 대해서는 바나바 마냥 밀란과 살인을 한 바나바 계통의 그런 지금 신분을 가진 자요. 야, 누가복음 23장 19절. 누가복음 몇 장이라고요? 그러니까 지금 여기 두 강도 있잖아요. 이 강도에 대해서 기록하기 전에 먼저 19절과 25절에 바나바에 대해서 기록이 되어 있잖아요. 야, 먼저 19절을 보겠습니다. 19절에 바나바의 신분은 어떤 신분이었는지. 이 바라바는 성중에서 일어난 민란과 살인을 인하여 옥에 갇힌 자더러. 그리고 25절로 또 넘어갑니다. 저희의 구하는 자 곧 민란과 살인을 인하여 옥에 갇힌 자를 놓고 예수를 넘겨주어 저의 뜻대로 하게 하니라. 그래서 지금 유월절 명절이면은 그때 당시에 이스라엘 나라에서는 사면을 해주는 죄인들을, 감옥에 있는 죄인을 사면해주는 그런 지금 정책을 쓰고 있었습니다. 로마가 지배하고 있을 때. 우리나라도 명절이 되면 뭐 국경일이란지 그러면은 감옥에 있는 죄수들 사면해 주잖아.
그런데 그 옛날에 이스라엘 나라에서도 로마의 지금 지배 아래 있는 이스라엘 나라가 그때 그런 정책을 쓰고 있었을 때 지금 유월절에는 절기에는 지금 죄수들을 사면해 줍니다. 그래서 그때 지금 예수님과 바라바는 지금 감옥에 있었잖아. 그러니까 그때 총독은 빌라도였는데, 사면을 이제 바라바를 해줄 거나 예수를 해줄 거나 그런 상황에서 대제사장 장로들이 백성들에게 돈까지 줘가면서 바라바는 석방하라 그러고 예수는 사형시키라고 이제 막 그렇게 했잖아요. 그래가지고 지금 결국에 그와 같이 되었는데, 그런데 이 바라바는 민란과 살인을 한 자요. 그냥 살인한 자가 아니고 뭐요? 그런 밀란, 반란을 일으키면서 이제 살인도 하고 그랬다고요. 두 군데나 기록이 돼 있잖아. 그건 확실하다 그 말이요. 그러면은 이 바라바가 민란도 일으키면서 살인한 거는 그때 정치적인 상황이 로마의 압제 아래 있었기 때문에 그때 독립투사들도 있었다고 말이요. 우리나라도 일제 36년 압박 아래 있을 때는 독립투사들이 막 민란을 일으키면서 독립투사들이 막 뭉쳐가지고 그래가지고 그 일본 놈들 그래서 일제 때도 독립을 위해서 믿음 좋은 목사들도 그 33인 중에도 기독신자가 17명이나 되잖아. 근데 거기에는 목사들도 있어요, 없어요? 그래서 믿음 좋은 분들 가운데 믿음이 별로 안 좋은 자도 있었지만 그때 독립운동 우리 기독교 지도자들 중에서도 막 있었다고요. 그와 이스라엘 나라에서도 독립을 위해서 그 열심당원이라고 성경에는 기록도 있어. 그게 독립투사들이요. 그런 지금 바나바였어. 그와 같이 지금 강도 이 두 명 예수님하고 지금 십자가에 예수님 매달려 계실 때 양쪽에 오른편 왼편에 있었잖아요. 그 강도들도 지금 그런 자로 우리가 알아야 되는 거예요. 지금 바라바는 독립운동 오다가 민란을 일으켜서 독립하다가 사람까지 죽였고, 이 오른편 왼편에 있는 두 강도는 사람은 안 죽이고 이제 도둑질했다고요. 강도질했다고요. 강도질만 하고 그 살인은 안 했지. 그리고 우리나라도 독립운동 올 때 사람 죽이기도 하고 일본 놈이고 누구 죽이기도 하고 반면에 죽이지를 않고 강도질에 독립 자금 마련을 하고 도둑질해가지고 막 하고 그러잖아. 지금 그때 이스라엘 나라의 상황이 지금 그런 상황이 있었어. 이거하시면 하시라고. 그래서 지금 이 두 행악자라겠잖아. 행악자. 악을 행한 자 강도 아니야. 지금 두 행악자 강도. 이거는 지금 그런 상황에서 지금 다 유태인들은 예수님 믿잖아. 하나님 믿잖아. 근데 믿는 자 중에 지금 독립 운동에 가담해가지고 독립단체에 가담해가지고 지금 도둑질도 하고 사람 죽이기도 하고 행악도 하고 이제 그러다가 이제 로마 법에 걸리면 이제 사형도 당하고 막 감옥소에 들어가서 몇 년씩 그냥 고생도 하고 막 좀 그런 상황이었다고요. 야, 그리고 지금 여기 구원받은 유태인 강도는 좌우편의 두 강도 중에 왼편 강도겠소, 오른편 강도겠소? 그럼 하나는 구원 못 받고 하나는 구원 받았잖아. 근데 여기는 오른편 강도, 우편 강도가 지금 구원받았다. 오늘도 나와 같이 낙원에 있으리라. 그 말은 없지만 이제 이거를 우리가 성경은 그래서 해석을 해서 알아야 되는 거예요. 오른편에 있는 강도 뭐예요? 오른편에 있는. 자, 그래서 지금 이 오른편에 있는 강도가 두 명 중에서 구원 얻은 유태인 한 명의 강도인데 그거가 중요하기 때문에, 자, 마태복음 27장 38절에도 마가복음 15장 27절에도 누가복음 23장 32절로 33절에도 딱 세 군데다 예수님이 십자가에 못 박아 죽을 때 그냥 응? 두 강도도 거기서 못 박혔더라. 안 그러고 왼편 강도 오른편 강도 딱 세 군데 다 명시를 했단 말이요. 한번 보자고. 자, 우선 마태복음 27장 몇 절이라고? 38절을 먼저 보시자고.
시작!
예수와 함께 강도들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그냥 두 명이 못 박혔더라 또는 두 명이 양쪽에 못 박혔더라 안 그러고 하나는 우편, 하나는 좌편. 이렇게 딱 우편 좌편을 명시한단 말이요. 했다 말이요. 그 다음에 마가복음 15장 27절.
강도 둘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으니 하나는 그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그냥 강도 둘을 못 박으니 그렇게만 기록해도 얼마든지 문장이 된다고. 그런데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또 누가복음 23장 32절로 33절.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더라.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해골이란 곳에 예수님이 못 박히시는데 두 강도도 못 박혔더라. 그래도 문장이 돼야 안 돼요? 얼마든지 돼요. 그래도 두 명인데 하나는 우편, 하나는 좌편. 이렇게 마태복음이나 마가복음이나 누가복음에 세 군데만 지금 본문이 기록되는데 거기에 다 이 두 강도는 하나는 우편, 하나는 좌편. 이렇게 딱 명시를 해 놓은 거는 예수님이 부활 승천해서 천국을 가셨잖아. 그 예수님은 하나님 보좌 우편으로 가셨어요? 좌편으로 갔어요? 그래요. 그래서 구원받은 두 명 중에 한 명은 좌편 강도가 아니고 우편 강도인 거예요. 우편 강도. 그래서 모든 성경을 해서 그래서 우편은 구원을 말하고 축복을 말하고 능력을 말하고, 왼편은 지옥을 말하고, 에? 능력도 없고 그냥 힘 빠진 걸 말하고, 양과 염소를 딱 마태복음 25장 맨 마지막 양과 염소의 비유에도 양은 오른쪽이고, 근데 염소 그놈의 새끼들은 왼쪽인데 어쩐다 그랬어요.
영벌에 들어갈 놈들이라고 하면서 왼편에다가 했잖아요. 쭉 성경 그리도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오른편 왼편 딱 강도 두 명을 명시를 해놓는 것은 두 명 중에 오른편 강도가 에이 천국을 가셔도 예수님이 하나님 보좌 우편으로 가셨잖아. 우편. 그래서 예수님 닮은 신앙을 우편 강도는 가져서 영생을 얻었다. 구원을 얻었다. 지금 그런 진리를 보여주는 겁니다. 근데 이거는 이해가 안 갈란지 모르지만 이제 좀 더 들어보시면 이제 확실해. 자, 구원받은 유태인 이 강도나 구원받지 못한 유태인 강도나 다 예수님을 욕을 해. 마태복음 27장 38절. 마태복음 몇 장이라고요? 27장 38절.
이때에 예수와 함께 강도들이 십자가에 못 박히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가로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만일 하나님의 아들이거든 자기를 구원하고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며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장로들과 함께 희롱하여 가로되 저가 남을 구원할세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저가 이스라엘의 왕이로다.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올지어다. 그러면 우리가 믿겠노라. 저가 하나님을 신뢰하니 하나님이 저를 기뻐하시면 이제 구원하실지라. 제 말이 나는 하나님의 아들이라 하였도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강도들도 이와 같이 욕하더라.
아이, 지금 여기는 지나가는 자들이 지금 십자가에 매달려 계신 예수님을 보고 막 욕을 하고 모욕을 하잖아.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이 모양 이 꼴 거기서 너 이제 매달려가지고 그 고통당하며 죽어가고 있냐? 너 그거를 뛰어내려봐라. 하나님 아들이면 능히 그럴 수도 있잖아.
그러니까는 또 거기 덩달아서 누가 누가 또 그래요. 대제사장들, 서기관들, 장로들이 또 그냥 거기 또 그 같이 그냥 또 그냥 막 예수님 희롱하는 거예요. 하나님이 네가 아들이라 했잖아. 그런데 왜 이 하나님의 아들이면 능히 전지전능하신 하나님한테 네가 기도해가지고, 에? 얼른 거기서 내려오지 왜 그 모양 그거 있느냐 그러면서 지금 또 같이 막 하는데, 그러니까는 이 강도들 두 명도 나중에 또 그 물 먹어가지고 또 금방 그런다 그요. 또 이제 보십시다. 마가복음 15장 27절로 32절. 마가복음으로 이제 갔습니다. 27절, 15장 27절.
강도 둘을 예수와 함께 십자가에 못 박으니 하나는 그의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지나가는 자들은 자기 머리를 흔들며 예수를 모욕하여 가로되 아하, 성전을 헐고 사흘에 짓는 자여, 네가 너를 구원하여 십자가에서 내려오라 하고, 그와 같이 대제사장들도 서기관들과 함께 희롱하며 서로 말하되 저가 남을 구원할세 자기는 구원할 수 없도다. 이스라엘 왕 그리스도가 지금 십자가에서 내려와 우리로 보고 믿게 할지어다 하며 함께 십자가에 못 박힌 자들도 예수를 욕하더라.
여기도 그 지나가는 사람들이 그 예수님, 응? 이거 하나님의 아들이면 여기 내려오지 그 모양 그 꼬르고 있냐. 그러면서 막 비난하고 조롱하고 그러니까는 또 누가 또 덩달아서 그래요. 장로들, 서기관들, 이거 아주 장로가 문제예요. 그리고 평신도 중에서는 장로가 문제고, 그 다음에 이제 신학자들이 또 문제고, 신학 박사 이런 것들이 문제고, 서기관들은 그 신학 박사들이요. 이해가시나요? 그리고 또 대제사장은 이제 명품교회 이제 당회장 목사고, 목사들이고, 이해가시나요? 어지고 그렇게 되어 있는 거요. 그것들이 그것도 이제 덩달아가지고 그 지나가는 사람들이 그러더라도, 야, 그러지 말아라, 그래야 될. 그러니까는 이 두 강도도 또 그를 물을 먹어가지고 또 예수님 또 욕을 해버린다, 그래요. 그런데 지금 이 두 강도가 다 그래서 두 강도가 오른편 강도를 아는 게 아니고 강도가 지금 그리고 이제 그 다음을 봐야겠네. 그 다음을 보고 이제 이 말씀을 더 해석하는 게 좋겠구만. 이제 누가복음 23장 39절로 42절.
행악자가 사람을 비방하여 가로되 네가 그리스도가 아니냐, 너와 우리를 구원하라 하되 하나는 그 사람을 꾸짖어 가로되 네가 도미한 정죄를 받고서도 하나님을 두려워 아니하느냐. 우리는 우리의 행한 일에 상당한 보응을 받는 것이니 이에 당연하거니와 이 사람의 행한 것은 옳지 않은 것이 없느니라 하고 가로되 예수여 당신의 나라에 임하실 때에 나를 생각하소서 하니.
네. 야, 여기 말씀은 지금 그 왼편 강도의 이놈은, 왼편 강도 이놈이 또 예수님을 비방해 안 해요. 그러니까는 오른편 강도가 뭐라 그래요? 우리 이놈의 새끼야. 그러면서 막 꾸짖지 않고죠. 아까 그 지나가는 놈들이 예수님 비난하고 장로, 서기관, 대제사장 이놈들이 비난할 때는 같이 오른편 강도도 예수님 욕했다니까 그래 비난하고. 그런데 이번에는 오른편 강도가 그러니까는 또 덩달아서 같이 해야 되겠어? 꾸짖어야 되겠어? 근데 여기서는 이상하게도 여기서는 꾸짖었다고요. 그러면 여기서 지금 쌍지파이 짚고 나서게 된 그 상황은 어떻게 되었기 때문에 그러느냐? 그걸 알아야 할 거 아니요. 그래서 지금 32절부터 읽어야 돼. 지금 39절부터 읽었잖아. 42절까지. 근데 이제 32절부터 읽어야 그 상황이 그 기록돼 있어. 32절 시작!
또 다른 두 행악자도 사형을 받게 되어 예수와 함께 끌려가니라. 해골이라 하는 곳에 이르러 거기서 예수를 십자가에 못 박고 두 행악자도 그렇게 하니 하나는 우편에 하나는 좌편에 있더라. 이에 예수께서 가라사대 아버지여 저희를 사하여 주옵소서. 자기가 하는 것을 알지 못함이니이다 하시더라. 저희가 그의 옷을 나눠 제비 뽑을새 백성은 서서 구경하며 관원들도 비웃어 가로되 저가 남을 구원하였으되 만일 하나님의 택하신 자 그리스도여든 자기도 구원할지어다 하고 군병들도 희롱하면서 나와 신 포도주를 주며 가로되 네가 만일 유대인의 왕이어든 내가 너를 구원하라 하더라. 그의 위에 있는 유대인의 왕이라 쓴 패가 있더라.
이거 다 읽었습니까? 몇 절까지?
38절.
그렇게 그 상황은 지금 어떻게 달라가요? 그러니까 지금 <laughs> 예수님이 지금 매달려가지고 고통을 지금 당하고 계시는데 지나가는 놈의 새끼들이 예수님 네가 하나님의 아들이면 꼴 좋다 내려와 봐라. 어? 이러니까 이제 장로에다가 지금 서기관에다가 이제 대제사장도 이제 합세해가지고 지랄하잖아. 그러니까 이제 오른편 왼편 강도는 더 말할 것 없고 오른편 강도는 합세 안 해야 되는데 여기 장로나 서기관들이나 제사장들 그놈들은 영생 얻을 신앙 그때 가진 놈들이 못 가진 놈이야. 그럼 그렇게 영생 얻을 신앙 못 가진 놈들이야 당연히 그 길 걸어가다가 예수님 비난하는 것들은 그것들도 못 갈 놈들이고, 그리고 왼편 강도는 그놈도 못 갈 놈이고 그거는 당연하지만 저 오른편 강도는 지금 예수님 천국에 가서 하나님 보좌 우편에 앉으셨잖아. 그래서 그 예수님 닮아가지고 그 천국 갈 믿음 가진 오른편 강도도 이제 안 해야 되는데 그래버렸다고요. 이해가 되나요? 그랬는데 이제 그런 일이 있으니까는 예수님이 그들을 위해서 기도를 해줬어. 이해가 되나요? 기도를 해준데 장로, 서기관, 제사장 그놈들 위해서는 기도 안 해줬어요. 누구를 위해서 기도해 줬겠어? 지나가는 놈들하고 또 저 오른편 강도, 오른편 강도. 오른편 강도도 지금 예수님 욕하잖아. 그러니까 특히 오른편 강도도 위해서 기도해 준 거예요. 그러니까 이제 그러고 났는데 왼편 강도 구름이 예수님을 또 잡아뜯잖아. 그러니까는 쌍지팡이 짚고 이제 못하게 했다고요. 이해가 되나요? 그러면은 영생 얻을 수 있는 믿음이 없어서 그때 그 예수님을 그 바리새인 서기관 장로 지나가는 놈들하고 또 왼편 그놈하고 합세해가지고 예수님 욕하고 비난하는 게 아니고 믿음이 있기는 있는데 그때 그랬다고요. 옆에서 그러니까 그냥 휩싸여가지고.